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번에 참 상상할 수 없는 사건이 벌어지고 난 뒤에 민주당과 그리고 또 친민주당적인 성향의 단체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정말 글자 그대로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저런 말과 저런 짓거리를 저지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한마디로 정말 참담한 지경입니다. 한동훈 장관 또한 마찬가지로 이들에 대해서 결단을 내린 것처럼 보입니다. 이번에 예결위 전체 회의에서 한동훈 장관의 노트가 좀 주목이 됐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유출 경로 불법 가능성 높음이라고 적혀 있죠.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도대체 대한민국의 이 광란의 질주를 어떻게 막을 수 있다라는 것인지 그 구체적인 방안이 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제일 처음 사건이 터지고 난 뒤에 민주당 쪽에서는 이 사건을 이 년 정도 끌고 갈 계획이었는데요. 이 년은커녕 채 보름도 되지 않아서 민주당의 역풍을 맞고 있죠. 정의당 또한 마찬가지로 명단을 공개한 거에 대해서 비판하고 나섰고요. 심지어 민변, 그 민변조차도 부정적인 의견을 내놨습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게 송두환 인권위원장인데 대놓고 명단을 공개한 거에 대해서 유감스럽다라고 표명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송두환 인권위원장은 문재인 정부 당시에 임명된 인사이죠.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누구의 입장이겠습니까? 당연히 명단이 공개가 된 그 당사자들의 입장이 제일 중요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유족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분노 그 자체죠. 이름을 알아야 추모를 한다. 이제야 이름을 불러본다. 이렇게 떠들어대는데 아, 누가 도대체 우리의 이름을 불러달라고 했냐. 그래가지고 다 공개했던 이름을 이제 와가지고 부랴부랴 비공개 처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기절할 뻔했던 게 민들레 측의 반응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희생자들을 익명의 그늘 속에 계속 묵히게 함으로써 파장을 축소하려는 것이야말로 오히려 재난의 정치화이자 정치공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딱 제가 저 얘기를 듣자마자 어? 이 사람들 뭔가 좀 소시오패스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감이라고 하는 거, 슬픔을 공감한다라고 하는 감정이 전혀 지금 없습니다. 한번 좀 찾아봤습니다. 민들레가 뭐 하는 곳이냐 도대체. 뭐 보니까 세상을 바꾸는 시민언론, 이게 뭐 민들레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특징에 맞게끔 만질레로 바꾸는 게 뭐 낫지 않을까 싶은데 뭐 어쨌거나. 근데 희한한 게 이 언론사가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오픈한 상태가 아니라고 합니다. 십오 일에 공식 오픈이래요. 그리고 무슨 뭐 이 신문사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후원을 통해서 운영이 된다라고 하는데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왜 공식 오픈이 되기 전에 이런 식의 말 같지도 않은 인간답지도 않은 짓거리를 저질렀겠습니까? 제가 보기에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돈, 후원금, 그거를 위해서 저렇게 어그로를 끌었던 겁니다. 눈에 띄는 사람 한 사람이 있죠. 김근수 해방신학 연구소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제가 보니까 김근수 인간 하는 얘기 보니까 이단 이런 수준이 아니라 뭐 이교도인 것 같아요. 자기가 로마 주석을 쓰면서 분실이 된 로마서 일부를 찾아냈대요. 그게 뭐래요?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은 이재명입니다. 이거래요.
예수님이 우리 뭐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하지만 사회적으로 보면요, 그거 아닙니다.
예수님은 기득권자, 기득권자들하고 싸웠거든. 그래서 죽은 거예요. 조국, 추미애, 이재명 마찬가지. 언제나 개혁가들은, 개혁하는 사람들은 기득권자들이 죽이려고 합니다.
이제 좀 완벽하게 이해가 되시죠? 저런 사람이 모여가지고 운영하는 게 민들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인간 같지도 않은 짓거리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한 사람 가지고는 좀 부족하겠죠? 한 명 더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상에 벗어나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딱 누구도 들어가 있습니까? 유시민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유시민, 뭐 제가 뭐 다른 설명할 것도 없겠죠. 유시민이라고 하는 세 글자가 유시민에 대한 평가를 다 그냥 해주는 겁니다. 그냥 뭐 유시민은 유시민이에요. 뭐 됐습니다. 이거 말고 뭐 더 설명이 뭐가 필요합니까? 그런데 이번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희생자 명단을 공개하고 난 뒤에 더참사가 떡볶이 먹방을 했다라는 것인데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 또. 자, 바로 이 장면입니다. 뒤에 보시니까 희생자 명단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고요. 그 앞에서 저 인간들이 뭐하고 있습니까? 떡볶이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추억의 밀떡볶이 너무 맛있다. 달짝지근하네. 저게 저 인간들의 말이었습니다. 저는 진짜 올해 가장 추악한 인간을 뽑는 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 지금 사진이야말로 퓰리처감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인간으로서 저럴 수가 있습니까? 보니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제품이 더참사 여기뿐만 아니라 김용민닷컴 여기에도 판매가 되고 있고요. 심지어 고발마트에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달짝지근하다, 무슨 막 말랑말랑하다 이따위 소리나 하면서 그거를 먹방을 찍고 있는 인간이 됐거나 하나같이 진짜 비슷비슷한 끼리끼리 지금 모여있는 거예요. 논란이 커지니까 그거에 대한 해명도 더 기가 찹니다. 뭐라는 겁니까? 소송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또 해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소송이 걱정된다라고 하는 인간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요. 제가 이거를 보고 또 기절할 뻔했습니다. 희생자 명단을 공개하는 거랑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엮었다고 하는데 이건 또 뭔 소리냐. 더참사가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청담동 술집에서 술을 먹다가 그런 사건이 뭐 발생하거나 업소에서 그런 사건이 발생했다면 명단을 공개하는 게 사생활 침해 우려가 될 수가 있으나 축제에 가서 비명횡사한 젊은 넉세 명단 공개는 사생활 침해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정말 저거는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짓이 아닙니다. 김어준이조차 저런 얘기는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참사 이 인간들이 김어준이보다 훨씬 더 지금 나쁜 인간들이에요. 하루빨리 정말 더참사랑 또 엮여있는 한동훈 장관이 저 인간들을 처리를 해줘야 될 텐데 이미 한동훈 장관이 제일 처음에 명단이 공개가 되자마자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것뿐만 아니라 재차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차 좌표 찍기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제가 한동훈 장관의 저 얘기를 들으면서 많고 많은 얘기 중에서 왜 하필이면 한동훈 장관이 이 차 좌표 찍기가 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면서 법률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까, 그 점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근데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애당초 이번에 명단을 공개했던 게 더참사랑 민들레 양쪽 아니었습니까? 근데 질문이 드는 게 어떻게 저 인간들이 이 명단을 확보했을까? 그거 자체가 의문이죠. 그리고 바로 그 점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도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오일에 있었던 예산위 전체회의에서 한동훈 장관의 노트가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이 됐는데요. 거기에 다음같이 적혀 있습니다. 유출 경로 불법 가능성이 높음, 이렇게 적혀 있죠. 그러니까 명단 자체를 누군가가 더참사랑 민들레 쪽에 넘겨줬다라는 것인데 그거 자체가 일단 불법이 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전에 더참사가 망언을 했던 것처럼 개인정보법 위반이 될 수 없다라는 식으로 주장을 했었는데 한동훈 장관이 이렇게 얘기하죠. 일각에서 개인정보법 위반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맞는 얘기래요. 그러나 피해자 분들을 한 명 한 명씩 거명한다라는 것은 유족에 대한 이 차적인 좌표 찍기가 될 수가 있고 그거는 충분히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 문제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명단을 공개한 거는 더참사가 기대하는 거와는 다르게 두 가지 측면에서 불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불법적으로 애당초 명단이 유출이 됐다라는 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두 번째, 하나하나씩 이름을 거명함으로써 실질적으로 이 차 가해가 되고 그거는 개인정보법 위반이 될 수가 있다. 두 가지 측면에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루빨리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기 위해서 김어준이도 정리가 돼야 되고 더참사도 정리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세훈 시장님도 애를 써주셔야 되고 한동훈 장관님 또한 마찬가지로 애를 써주셔야 됩니다. 제발 대한민국 사회를 위해서 이 양쪽에 있는 두 집단 제발 좀 하루빨리 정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